안녕하십니까. FindStockDNA 창립자 한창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어, 그 거래량을 이용한 기술적 지표 Chaikin A/D Oscillator를 이용해가, 이용한 투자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보시면서요, Chaikin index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haikin 그 A/D Oscillator의 정의는요, 맨 처음에 정의되는 게 Money Flow Multiplier입니다. 그 현금 그 유입 그 승수인데요. 현금 유입 승수는 그 종가에서 low 값을 뺀 거. 그러니까 그 그날의 종가에서 그날의 그 최저가를 뺀 것 하고요. 그 다음에 그날의 고가에서 종가를 뺀 거의 차이를요, 분자에 두고요. 분모에는 그날 고가와 저가의 차이를요, 분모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money flow multiplier 의미를 어, 좀 해석을 해 보자고 하면요. 만일 종가가 그날의 그 고가였다. 고가하고 동일했다라고 해 보겠습니다. 종가가 고가하고 동일하면요. 요, 요 부분은 영이 될 거고요. 요 부분은 이제 종가 equal 고가니까 그 고가에서 그 저가를 뺀 거죠. 그러면 분모의 값과 동일해집니다. 그래서 money flow multiplier가 최고로 커질 수 있는 거는요, 플러스 일이 됩니다. 플러스 일은 어, 종가가 고가와 같을 때입니다. 그 다음에요, 만일 종가가 저가와 같아라고 한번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부분이 영이 되겠죠. 요 부분이 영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종가가 저가와 같기 때문에 그 이 부호만 다를 뿐 분자 분모가 동일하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 있으니까 money flow multiplier의 가 가장 적어질 때는요, 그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그날의 만약 시장의 종가가 그날 high 어, 고가로 끝났다. 그러면요, money flow multiplier가 일이 되고요. 그날의 종가가 그날의 저가였다. 그러면 money flow multiplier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Money Flow Volume이라고 하는 그 개념이 있는데요. 이거는 앞쪽에서 정의된 Money Flow Multiplier의 그날의 거래량을 곱한 거를요, Money Flow Volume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에 자금이 얼마나 유입되었는지 그거를 나타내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Accumulation Distribution Line이라고 한 게 있는데요. 요거는요, 그 오늘의 그 Money Flow Volume, 이렇게 오늘의 Money Flow Volume에 그 어제의 에이디엘을 더한 게 Accumulation Distribution Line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디엘는요, 그 시장에 유입되고 있는 자금의 그 양을요, 누적적으로 이렇게 쭉 쌓아나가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Chaikin Oscillator는요, 이렇게 에이디엘을 그 Fast Period Exponential Moving Average를 한 것에서요, 그 다음에 Slow Period Exponential Moving Average를 뺀 게 Chaikin Oscillator가 됩니다. 요거를 가만히 보시면요, 저기 쪽에 앞쪽에 MACD 설명할 때요, 엠에이씨디도 Slow Period의 Exponential Moving Average 하고요, 어, 슬, 아, Fast Period의 Exponential Moving Average 하고요, Slow Period의 Moving Average 그 차이로서 엠에이씨디가 정의되었죠. 그때 그 엠에이씨디하고 이 Chaikin 그 A/D Oscillator하고 차이는요, 어, Chaikin Oscillator에서는 에이디엘을 사용한다는 점이 MA, 앞쪽에서 설명드린 그 엠에이씨디하고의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Chaikin은요, 에이디엘을 이용한 엠에이씨디라고 생각하시면 어, 가장 이해하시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Chaikin A/D Oscillator의 용도는요, 주식 시장으로 유입 또는 유출되는 금액의 누적적 흐름을 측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주식시장으로 자금이 많이 들어오면요, 결국은 저기 뭐 그 주식의 가격이 궁극적으로는 상승하게 되겠죠. 그리고 어 시장으로 유입되는 자금의 양이 줄어들면서 유출이 일어나면요, 가격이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요, ADL 라인은요, 추세 변화를 예측해 가지고요, 주식 가격의 추세 변화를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금이 시장에서 빠져나가기 시작하면요, 뭐 주가가 빠지게 되고요. 자금의 유입이 증가하면요, 어, 주가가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모멘텀의 변화가요, 이 추세 변화의 시발점이 되고요. 종가 대신에 에이디엘을 이용한 게, 에이디엘을 이용해서 엠에이씨디를 만든 게 바로 Chaikin A/D Oscillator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haikin A/D Oscillator에서 주로 사용하는 파라미터 값은요. Fast period는 주로 삼 일을 사용하고요. Slow period는 주로 십 일을 사용합니다. 물론 반드시 이거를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요. 주로 많이 사용되는 값들이 이런 값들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Chaikin 그 A/D Oscillator를 이용한 투자 전략은요. 이게 그 oscillator의 값이 뭐 양이다. 양이면요. 이거는 매수 압력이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뭐 이거는 가격이 상승을 하겠죠. 매수 압력이 존재를 하니까. 그 다음에 Chaikin A/D Oscillator의 값이 음수다 하는 거는 이건 매도 압력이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매도 압력이 존재를 한다고 하는 거는 궁극적으로는 뭡니까? 가격이 하향 하락한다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요. Chaikin의 요런 그 이 값이 양수냐 음수냐를 이용한 투자 전략을요. 어, FindStockDNA의 투자 전략 분석 시스템을 이용해서 한번 어, 어떻게 구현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FindStockDNA 홈페이지 초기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글을 보시면서요. 회원가입을 하시면요. 여기 StockDNA 분석에 있는 모든 메뉴를 다 사용하실 수 있도록 회원 등급을요. 프라임 회원으로 어, 상승시켜 드립니다. 자, 일 년간 어, 여기 있는 모든 메뉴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번에 추가된 투자 전략 분석 요거 한번 클릭해 가지고요. 그 다음에 안내 메시지를 좀 꺼두고요. 여러분들이 로그인 한 상태라고 하면 투자 전략 분석 페이지 보기 요게 보일 겁니다. 클릭하시고요. 지금은 볼륨입니다. 볼륨이고요. 어, 여기에는 볼륨의 기술적 인덱스는 지금 현재는 Chaikin 하나만 지금 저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요 Chaikin은요, 거래량에 상당히 민감한 종목들, 그러니까 중소형주들을 분석하는데 꽤 유용한 그런 지표입니다. 그래서요, 중소형 지수가 몰려있는 케이알엑스 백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거는 코스닥 종목하고요, 코스피 종목을 적절히 섞어서 만든 그런 인덱스거든요. 그리고 구성 종목 중에서 어, 좀 그 요즘 핫하면서도 어, 중소형주인 그 나노 신소재 한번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 이상하다. 나노 신소재가 여기 있었는데.
아, 그러면요, 케이알엑스 말고 이 코스닥에서요, 나노 신소재를, 아, 나노 신소재가 아마 코스닥 종목인 것 같습니다. 아, 나노 신소재 여기 코스닥 백오십에 들어있네요. 나노 신소재를 하고요. 의사결정 기간은 디폴트로 이십 일, 그리고 단기 이동 평균은 삼 일, 그리고 장기 이동 평균은 십 일쯤 세팅이 되어 있고요. 매도 시작 기준은요, 이게 저기 아까 에이디에이 값이 음수가 되면요, 이거는 매도 압력이 존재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영 점 사가 됐을 때, 그러면 이건 매도 압력이 충분히 강해질 시점입니다. 그래서 요때 이제 그 공매도를 우리가 하는 걸로 한번 그 디폴트 값을 정해봤습니다. 그리고요, 요게 이제 매도 압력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나면요, 요 에이디에이 값이 또 상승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영까지 가기 전에 마이너스 영 점 일에서 공매도를 청산하는 걸로 이렇게 디폴트 값을 한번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매입 시작점은요, 이게 이제 그 매입 압력이 충분히 커진, 어, 플러스 영 점 사가 됐을 때 한번 이 매입 시작 기준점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뒀습니다. 그리고 이게 충분히 커지다가 다시 줄어들기 시작해가지고 영으로 가기 직전인 영 점 일 정도에서 이제 롱 포지션 취했던 거를 청산하는, 어, 요, 요렇게 파라미터 값을 디폴트로 일단 한번 설정을 해봤습니다. 설정을 해, 했고요. 그 다음에 공매도 허용 여부는 일단 미허용으로 하고, 어, 종료일은 뭐 아직 시장이 안 끝났으니까 어제 삼월 십팔일로 세팅을 하고, 시작점은 뭐 한 분석기간 일 년 정도로 하기 위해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을 시작점으로 동일하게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요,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이 빨간색은 나노 신소재의 주가의 흐름입니다. 어, 여기에 꽤 출렁출렁 출렁이고 있죠. 출렁이고 있고, 그 다음에 이 파란 거는요, 이게 Chaikin A/D Oscillator를 이용한 투자 전략에 따라서 투자했을 때 실현 그 손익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보면요, 최근에 삼월 사일 날 거래가 있었고요. 실현 손익이 육천백 원입니다. 육천백 원이니까 일단 양의 수익을 냈으니까 요거를 가지고 한번 그 어, 투자 전략을 구사한다고 했을 때 요 파라미터 값들을 좀 변화시켜 가지고요, 요 저기 지금 실현 손익을 좀 증가시킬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공매도를 한번 허용해 보겠습니다. 공매도를 허용해 가지고요, 이렇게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 수익이 칠천육백 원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현재는 개인들한테 공매도가 할 수 없도록 지금 막아뒀지만, 조만간 아마 정부에서 개인들이 다시 공매도를 할 수 있도록 어, 허용해 줄 겁니다. 그때가 되면요, 요 종목은요, 어, 공매도를 사용한 상황에서 그 Chaikin A/D Oscillator를 이용해 가지고 투자 전략을 한번 구사해 보시는 것도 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왜냐하면 가격이 이렇게 출렁이고 있기 때문에 그 공매도 전략도 적절히 섞어가면요, 꽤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어, 좀 변화시켜 볼 수 있는 게요, 매입 시작 기준을 좀 증가시켜 볼 수도 있고 감소시켜 볼 수 있는데, 요거를요 조금 한번 약화시켜 보겠습니다. 한 영 점 삼 정도 해가지고 수익이 어떤 변화가 있는지, 뭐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없으면 요거를요 매입 중지 기준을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한 영 점 일오까지 올려볼까요? 아, 그래도 뭐 특별한 변화는 없군요. 그럼 뭐 그냥 디폴트 값 두고요, 그냥 이게 시뮬레이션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매도 부분을 한번 조정해 볼까요? 매도 부분을 요거를 마이너스 영 점 삼으로 한번 약화시켜 가지고 해도 역시 뭐 변화는 없군요. 없고, 그러면 요거를 다시 갖다 놓고 요거를요 조금 한번 뒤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가져가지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어, 그러니까 뭐 아주 조금 뭐 수익 부분이 여, 여전히 칠천육백 원이네요. 뭐 지금 현재의 디폴트 파라미터 값이요, 거의 뭐 최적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디폴트 상태에 두고, 그리고 뭐 단기이동 평균 기간이나 장기이동 평균 기간은요, 뭐 특별히 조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보통 요 값을 대체로 사용하거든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해본다고 하면 의사결정 기간을요, 한 사십 일로 증가시켜 보겠습니다. 증가시켜서, 어, 시뮬레이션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하니까 변화가 좀 생겼는데 어, 실현 손익이 오히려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요, 그냥 막 이십 일 디폴트 상태로 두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두고요, 시뮬레이션을 해가지고 이 밑에 나오는 이 투자 의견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있으면 매도를 하세요. 어, 지금 매도하라고 권고가 나왔고요. 해당 종목을 공매도했다면 현상을 유지하세요. 지금 아마 이 가격이 어, 매도 압력이 증가를 해가지고 가격이 하락 추세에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요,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공매도를 하세요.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해서는요, 지금 매도 압력이 어, 상당히 지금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도 추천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투자 전략 분석 시스템을요, 어, 파라미터 값을 좀 최적화하고 난 다음에 여기 투자 의견을 읽어보시면요, 그날 그날 어떻게 그 이 관심 있는 종목에 대해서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방향성을 설정하시기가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으로 믿으십니다. 자, 이로써 투자 전략 분석 시스템 FindStock디엔에이에서 지금 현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투자 전략 분석 시스템 어, 설계된 내용은 모두 다 설명드렸습니다. 어, 만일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신 기술적 지표가 있으시면요, 홈페이지 그 문의 사항을 통해서요, 저희들한테 어, 저기 연락을 주시면 검토를 해가지고요, 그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기술 지표도 시스템에 어, 반영을 해가지고 차기 버전 개편 때 같이 어, 그 시스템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